걱정하지 마. 내가 오늘 수업하면서 모든 게 그냥 다 끝났어. 어?
오.
니네 오늘 배운 게 뭐야?
펄!
펄 배웠지? 수분크림에다가 펄을 집어넣는 거야.
어, 어떻게 수분크림 펄을 집어넣어요?
근데 펄, 펄을 집어넣으면 여자들이 좋아할까?
야, 그러면은 조언을 구해보자.
알았어, 가자. 오.
니프 보니까 그 피부과 가, 다 얼굴 쥐어 뜯어놓을 테니까.
자료 조사를 위해 먼저 피부과를 찾은 동민 오빠 팀.
안녕하세요. 아니, 굉장히 듣던 거 동안이세요.
미인이세요.
네, 미인이세요.
지금 쉰여섯이라고 들었는데.
감사합니다. 어리게 봐주셔서.
저희가 피부에 좋은 화장품을 만들어서 또 과제이기도 한데요. 고민하다가 우리 여기 찾아왔거든요.
여자들이 어떤 시술을 많이 이렇게 받으러 오나요, 여기?
요즘에는 아무래도 겨울이라서 건조하기 때문에요. 거친 음. 피부나 각질 관리를 위해서 보습 관리도 많이 하시고요.
음.
또 계절 상관없이 피부톤을 환하게 개선시키기 위해서 미백 관리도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좀 검은 사람들도 하얘질 수 있는 거예요?
하얘질 수 있어요?
네, <laughs> 많이 개선되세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지금 많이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금 같거든요, 눈 여기.
아, 이거 제가 넘어져가지고 저번에 하면 하얘져요?
동민 오빠도 금이 막 가 있지만 어, 수분 공급을 해가지고 동안 얼굴을 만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수분 공급이 중요한 걸 알았고.
수분크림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중에서도 좀 광채를 나게 만들려고 해요. 이런 거 괜찮은 아이디어인가요?
네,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광채도 굉장히 좋은 생각인 것 같고 칙칙함이랑 그리고 수분 보습을 같이 개선시킬 수 있으면은 얼굴이 더 환해 보이고 촉촉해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광채.
여자들이 아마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는 그 수분크림에 아이디어를 좀 넣어서 펄 있잖아요. 반짝반짝한 거.
진주.
그런 거를 이렇게 조금 넣어서 수분크림 만들면은 더 좋지 않을까.
진주가루도 아주 좋은 성분이고요. 또 다른 성분을 추천을 해드리면은 요즘에 유행하는 게 키토산 성분이거든요.
키토산?
네, 키토산 같은 경우에는 보습 효과도 있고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고 그리고 생체 합성 효과도 있어서 화장품 재료로 아주 적합하고요.
키토산을 많이 넣으면 자외선 차단이 더, 더 많이 되고 그런.
네.
꽃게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꽃게에도 있는 성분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꽃게를 많이 먹으면 자외선 차단 돼요?
그거랑은 약간 기전이 다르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무래도 소화가 될 테니까요.
꽃게들은 야, 장난 아니겠다, 자외선 차단.
성형외과니까 온 김에 오빠 상담 좀 받으세요.
네, 오빠 좀 상담해주세요.
제가 성형외과 원장님 잠깐 모시고 오겠습니다.
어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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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신 분들이 많이 오셔서.
아, 무슨 말씀이세요? 견적 내러 왔는데.
장동민 오빠잖아요.
네. 네, 맞아요.
장동건 선배님으로 이렇게 한 글자만 이렇게 바꾸면 딱 되잖아요. 오빠도 어디를 하면은 이렇게
음.
아니, 네.
아주 오빠 지금 잘생겼지만
나는 솔직히 코 정도 하면은 비슷하지 않냐?
예? 아니에요. 오빠 코 근데 되게 멋있어요. 코 말고 다른.
딱히
웃으세요 지금?
솔직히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도 사실인데.
저야 뭐 이제 뭐 이제 순리대로 사는 적이고 이 친구들은 너무 못생겨서 주목을 못 받고 있어요.
네.
네? 미치겠어요. 지들은 이쁜 줄 알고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정말로 이렇게 고칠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요 진짜로 좋은 화장품 개발하고 연구해가지고요 좋은 수분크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저희 팀은 화장품 매장에 가서 수분크림들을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장품 가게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음. 화장품이 어떤 게 있어요?
요즘에 이제 가을 겨울철이다 보니까 수분크림 위주의 보습제 제품이 가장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음.
많이 찾으세요.
아, 이거 한번 볼까? 발라볼까? 음. 색깔부터가 예쁘네. 응.
오, 부드럽다. 미끌거리면서.
되게 촉촉해, 이거는. 어, 이거 진짜 촉촉해. 음, 향도 되게 좋아.
음. 어, 순하다, 냄새.
음, 냄새 되게 순하다. 천연 화장품이라서 그런가 봐.
요즘에는 이제 기능성 제품을 조금 더 많이 찾으시고요. 한 가지 제품으로 두 가지를 잡으실 수 있는.
어, 되게 좋다.
그럼 우리 이거, 이거 살까?
어.
사, 계산 숭숭하는 거야?
진짜로? 와, 당연히래.
엄마 카드 아니야?
엄카 아니야, 엄카?
엄카. 엄 숭숭.
아, 여기 부딪혀갖고. 없어 보이네. 딱 오늘 쳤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겨야 되니까.
넘치는 학구열. 여러 화장품 매장을 구석구석 다니며 다양한 수분크림을 조사했는데요.
저는 수분크림 종류가 그렇게 많은지도 몰랐어요, 사실. 수분크림 하면 그냥 수분만 충족해주는 크림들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도움, 도움 진짜 많이 됐어요. 결국에는 이제 저희께 독보적인 걸 알게 됐죠. 아, 우리께 정말 만들면 대박 치겠구나. 그래서 뭔가 더 자신감 얻은 것 같아요. 색깔이 좋아. 어, 냄새 좋아. 어, 나 이런, 이런, 이런 냄새 어때?
어때?
어.
괜찮지?
시원해, 약간.
이런 냄새 어때?
시원한 냄새?
나 이런 냄새 나 이런 냄새 하고 싶어, 언니.
어, 나, 나 이런 냄새 좋아해.
나는 워터밤 크림을 발랐는데 워터 드랍보다는 약간 크림인데 냄새가 이게 없어.
진짜 향 안 났나? 천연 백 퍼센트 천연으로 밀고 나가야 되나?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약간 수분 크림은 많은데 그 막 뭔가 유분기 있게 더 고보습으로 되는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아.
응.
어, 진짜
우리가 하기로 했었던 거 있잖아.
어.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수분크림 아직 못 본 것 같지 않아?
응, 맞아.
그때 첫 번째 수업 때 했던 거 막 참마랑 누에고치 말고도 달팽이?
어.
달팽이?
어, 달팽이 점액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좀 어, 완전 이렇게 묽지 않게 약간 밤 느낌처럼?
약간 어, 밤 느낌처럼?
음.
앨리스 언니는 일단 그 감각이 뛰어나요. 그리고 화장품도 되게 여러 개 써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 팀에서 앨리스 언니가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
이거야?
어.
오늘 산 거.
되게 뿌듯하다.
근데 여러, 여러 개 더 알아보다가 좀 챙겨왔지. 내가 하는 게 이거, 이거, 이거. 내가 하는 게 이거, 이거, 이거. 달팽이 점액을 좀 적게 넣고.
오. 오.
Hello, Venus. Hello, Venus.
아, 진짜.
엉뚱하다, 진짜.
그러게.
어, 너 눈이 왜 이렇게 그래? 승수를 바라보는
아, 뭐, 뭘.
어?
우리 볼 때는 좀 달라, 사뭇?
전혀 달라, 아주.
동민 오빠는 지금 놀고 있겠지? 동민 오빠는 지금 놀고 있겠지?
말을 돌려.
말 돌렸어.
어.
이상해.
이상해, 아주.
승수 너 안 좋아해. 내가 물어봤어, 아까.
언니도 안 좋아해.
언니래?
아니?
특히 라임이가 굉장히 돌직구더라고요. <laughs> 저 주시해야겠어요.
저는 뭐 같은 조원으로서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거죠. 아직은.
그럼 일단 우리가 자료조사도 했고 얘기도 이제 마치고 보완점도 찾아냈으니까 가서 만들어볼까?
그래? 그래. 가서 만들어볼까? 기다려. 일단 이걸 좀 챙겨갈까?
어때? 그냥 좀 더.
며칠 후 저희는 조사한 걸 바탕으로 수분크림을 만들기 위해 학교에 다시 모였습니다.
여, 여자들이 여러 개 바르는 걸 좀 귀찮아하는 것 같아. 무슨 뭘 넣는 게 좋을까?
아유. 이거. 벌써 왔어? 우리가 일 등인 줄 알았더니.
얘가 할 일이 없어. 우리가 먼저 왔거든? 어? 뭐 먹고 왔어?
맛있는 거. 우리도 맛있는 거 먹었어.
우리도 맛있는,
우리도 맛있는 거 먹었네.
수업 시간에 배운 걸 토대로 차근차근. 저희도 이제 전공학생 못지않죠?
어, 쫀득쫀득하다.
어, 느껴져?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해서 잘라.
어디까지? 됐어. 그래도 이게 약간 쫀득쫀득거리는 게 보는 걸로는 약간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수분이 너무 흡수도 잘 되고 이러니까
근데 우리
의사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해 주신 거, 어? 그거를 넣는 거야. 쟤들은 그런 거 모르잖아. 어? 피부에 뭐가 좋은지, 어? 저는 저것도 몰라요. 키토산을 피부에 한다는 거를 상상을 해보겠어? 어?
키토산 저번에 수업 때 남은 거 이거 좋은, 좋은 건 좋은 거니까.
야, 이거 봐봐. 여기, 여기에.
동민 오빠 팀도 얼추 완성한 것 같은데요.
야, 한번 발라봐. 조금만. 어?
나 발라볼래.
조금만.
그래, 너가 너가 발라봐.
다 만들었어요?
어?
다 만들었어요, 우린.
우리야 뭐 그냥 뭐
대충 그 깔
대충 그 깔.
먹듯이 만드는 건데 뭐. 한번 발라 바르게 해줄게. 자, 손.
우리 털. 털 좀 많아.
우리 거.
아니야. 씨.
뭐야 그건?
오빠 광채 나요.
그래, 그지?
우리가 이겼다. 우리도 좋지? 괜찮지?
아니, 잘 때 너무 광채나면 안 돼.
솔직하게요?
정말
효과 좀 있죠?
어. 아니요, 그거는요.
잘 때 발라야 돼.
잘 모르겠는데 우리 거 좋지? 우리 것도 좋은 것 같아.
근데 털 싫어하는 사람들
맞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그냥 뭐 이렇게 우리 우리 편들끼리 어, 각자 편들끼리 뭐 뭐가 되면 하지 말고 응. 우리 내기 하자.
그래, 검증하자.
수분크림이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추운 이 건조한 살이 여기가 막 쩍쩍 트고 막 갈라지고
맞아,
음. 언니가 그랬어요, 손.
냉장고.
어, 맞아.
그래, 좋다.
손 놓고 있기.
냉장고 같은 데를 우리가 가자. 우리가 진짜 사람들한테 일반 고객들한테 어? 물어보고 바, 바르게 한 다음에 물어보고 어느 게 더 좋은지 평가 한번 받아보자.
나 진짜 발랐는데 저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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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따라와.
가자, 가자.
따라와가지고.